아침긍정확언 사백구십칠 일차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새로운 시월이 시작되었다. 지나간 과거는 어제이고 돌아오는 내일은 미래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나의 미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있고 나의 목표는 다 완성되었으며 그리고 내가 그만큼 성장하고 그만큼 성공한 만큼 많은 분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큰 그릇이 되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하루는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하루를 알차게, 그리고 내일을 위해서 내일 내가 얼만큼 성장했는지 볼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 오늘 아침에는 조금 시간이 여유로워서 조금 휴식을 취하다가 이따 한 시 정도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어제 너무 많이 무리를 해서 연습을 하느라 몸이 조금 무거워서 쉬는 시간 동안 조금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했던 것 같다. 저번에도 고명환 작가님께서 이, 어, 인터넷상에 검색을 했을 때, 나를 검색을 했을 때 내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나 자신을 만들어 보자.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 나도 네이버에 내 이름을, 전진혜라는 내 이름을 검색을 했을 때 내가 나올 수 있도록 꼭 그렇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도 하다가 잠시 잊혀졌는데 또 이런 말씀하셔서 다시 그 생각이 나를 찾아온 것 같다. 누구나 어떤 때 무슨 얘기를 듣고 나면 아, 이렇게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잊혀지고 까먹고 또 그냥 지나가듯이 이번에도 어, 이렇게 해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다가 또 조금 소홀해진 면이 있었는데 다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나 자신에 대해서 더 열심히 하고 언젠가는 이 네이버에 나의 이름 전진혜라는 퓨전장구의 퀸 전진혜라는 나의 이름을 검색을 했을 때 내가 나올 수 있도록 언제까지 그렇게 만들어야겠다. 그 목표를 세우고 날짜, 어, 요일까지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작성해봐야겠다. 우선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는 내가 서울로 상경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기 때문에 우선은 그게 완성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일을 차근차근 계획해 나가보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나의 가치, 퓨전 장구의 퀸 전진혜라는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성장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삼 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고, 어, 나에 맞는 소속사와 함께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이 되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루하루 시간을 아끼지 말고 남들은 그냥 흘려보내는 그 시간들을 나는 감사히 여기면서 하루를 잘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의 나 자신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다. 나 자신의 값어치를 높이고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에너지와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을 더욱더 채우면 더욱더 자신감과 에너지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 나를 통해서 돌아오게 되어 있다. 그러한 우주의 흐름, 그러한 믿음감을 가지고 실천을 했을 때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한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된다? 더욱더 어제보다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힘차게 달려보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